그 우리 아이들이 지금 이 경제적인 걸 내한테 이렇게 조금 들어오는 걸 저거가 이래 쓴다고 그거는 어른들이 타치할 바가 아니에요, 이제. 응? 잘 써야 돼. 잘 쓰면서 이 애들이 아주 그 쓰는 만큼의 그 질량을 저거가 얻을 수 있는가 요런 거를 잘 보고 우리가 인도를 할 뿐이지. 응? 경제를 못 써라 그러면 안 돼요. 우리 시대에 근금 전략 해라 했던 거는 언제냐 하면 집도 하나도 없고 집도 지금 지어야 되고, 예? 저 도로도 만들어야 되고, 옷도 없어가지고 옷공장도 하나 지어야 되니까 너희들한테 준 돈도 조금 아껴갖고 밥도 덜 먹고 저축을 해갖고 우리한테 다시 줘. 이런 겁니다. 안 주면은 또 너가 데모할 거잖아요. 그죠? 이렇게 주었지요. 일을 하니까 일한 만큼 또 네 손에 오는 만큼 온 걸 갖고 은행에다가 저축을, 저 2차 대전 이후에 지금 우리가 깜깜했던 은행을 알았어요, 우리가. 처음 알았는데 어째 꼬박꼬박 은행에다 잘 갖다 주냐. 이 갖다 준 것 때문에 공사도 할 수 있었고, 에? 다른 일을 해낼 수 있어 갖고 이 나라가 그만한 이 에너지 순환이 됐던 겁니다. 그러면 우리가 이 나라가 이만큼 성장을 했는데도 또 이걸 저축을 해가지고 또 계속 여줘갖고 당신 쓰라고 계속 여주면 사기꾼만 생겨요. 응? 은행의 돈은 쓰는 놈이 임자인 거라. 보는 놈이 장대이고 요새 안 봐요, 저들? 예? 저 부산의 그 저축은행 그들들 안 겪었나? 어? 자꾸 갖다 맡기니까 이자 많이 준다 노다지 갖다 맡기잖아. 맡기니까 요거를 갖다가 저쪽에 저 머리 밝은 놈은 얼른 쓰고 보는 거예요. 일단 조금만 맞춰갖고 어떻게 서류만 맞으면 빼내가 쓸 수 있으니까. 그거 백성들 피와 땀을 갖다 이어라고 해놔놓고 그걸 가지고 저쪽에다 땅에다 줘요. 돈 많이 벌라고. 등신들이 많으면 흥청망청 쓸 사람도 많은 겁니다. 나중에 터지고 나서야 어떻게 됐든 간에 요래 되는 거죠. 터질 때는 몇 사람이지만, 몇 사람이 이래 먹고 배불러 갖고 배 터지지만, 이 배 터진데 오물 덮어쓰는 거는 수많은 백성이 되는 거예요, 이게. 이 사람들은 등신들이라 이 말입니다. 등신들. 내가 이렇게 하면 내한테 돌 던질라. 던지도 맞을 테니까 이 등신들 맞아.
누가 저축해라 그랬어요? 에? 아직까지 누가 저축해라 그랬느냐고. 어. 저축을 한 것 갖고 나라 건설이 되는 거는 이건 좋은 거죠. 그 때가 있었던 거예요. 저축을 한 것이 나라 건설이 되지 않고 투기자들의 손에 들어갈 때가 돼서는 우리가 저축을 하면 안 되는 거예요. 기본적인 것만 조금만 저축을 해서 이걸 한 두세 달 쓸 것만 저축하고 나머지는 네가 먹을 것도 잘 먹고, 에? 잘 먹고 죽은 놈은 때깔이 또 좋대잖아. 이렇게 먹을 것도 잘 먹고, 그리고 내가 쓸 것도 잘 쓰고 또 내가 배울 것도 배우고 너 질량을 키우는데 거기에다가 비용으로 쓰라고 준 거예요. 지금 이 연세가 들어가지고 내가 할 것도 없고 이런 사람들이 누구냐면 저축을 많이 해가지고 돈을 모아가지고 나중에 이걸 누구한테 당해버리고 지금 이것도 저것도 못하는 사람이에요. 이래 되면 이 사람 노후는 누구도 보장할 수가 없어요. 왜? 당신이 쓰라고 준 돈을 너를 갖추는데 비용으로 쓰면서 건강도 생각하고, 에? 지식도 조금 갖추고 뭔가를 좀 배우고 컴퓨터도 좀 배우고 뭔가 사회에 내가 배우면서 이런 거 경비로 쓰라고 준 거를 컴퓨터 말라고 배워 이러고 또 삥땅 치고, 어? 소고기 한 달에 한 두 번씩 무라 한 것도 안 무면 어떨까 이 삥땅 치고, 어? 또 신발도 추하게 다니지 말라고 하나 사신해야 될 것도 에이고 이만하면 신을만 해 이러고 삥땅 치고, 왜 헌옷 입고 다니는 거야. 어? 모양 또 안 갖추면 어떨까 안 발라도 돼 이하고 또 삥땅 쳐보고, 요렇게 하다 보니까 이게 처음에 한 번 두 번은 게 아니에요. 어? 뭐 세수 안 하고 한 번 두 번 나갔다고 뭘 하나요? 시간이 몇 년 동안 그렇게 하면요, 피부도 상해갖고 시큼털털이무리하게 되고, 어? 그리고 뼈도 이게 튼튼하지 못해갖고 까딱하면 자빠지면 부러지고, 어? 뭔가 다 영양분도 부실해가지고 영양분 부실하고 까마지면 어떻게 되냐면 요 머리 골 있죠, 골. 골이 어마어마한 생각을 해서 뭔가 창출을 해야 되는데 이게 안 좋은 만큼 요 안에 요것도 안 좋아졌는데 이 외면이 안 좋고 색깔이 나올 정도면 이 내면이 안 좋아진 거는 눈으로 안 보이지만 다 상한단 말이죠. 상한 머리로 무슨 생각을 할 것 같아? 에?
쏙통이 전부 다 못 쓰게 돼가지고 아무리 이걸 굴리라 해도 굴리봐야 요만큼밖에 안 돌아가는 게. <laughs> 이래 돌아가야 되는데 그렇게 두드리니까 통통 소리가 나는 게라. 다 비어. 요렇게 되면요, 우리가 나이가 들어가면서 우리가 이게 모자라게 되면 세상이 당신들을 필요로 없어집니다. 어? 요래 되니까 우리 요새 뭐 자금 마련한 다음에 그 노후 대책금, 에? 그러면서 얼마가 필요하다 그랬어요? 한 뭐 4억에서 한 뭐 어떻게 하면 7억 뭐 이래 필요한 거지. 5억이 기준 안팎으로. 당신들 5억을 모은다고 쇠가 빠지면요, 당신들 갖추는 걸 못 갖추고 모으는 겁니다. 내가 지식도 못 갖추고 사회에 적응할 수 있는 뇌를 갖추지를 못하고 나는 자꾸 모질에게 만들어가며 한 매덕을 갖추는 거예요, 이게. 그래 되면 너가 이 지식의 질량이 모자래 갖고 판단도 흐려지고 여러 가지가 질이 떨어져요. 그 돈이 갖출 때쯤 되면. 이러면 어떤 일이 생기냐? 내 부모들이 고짓을 했기 때문에 내 자식들이 뺀질뺀질해갖고 이상하게 자라가지고 나중에 어려워져갖고 니한테 그 돈이 딱 갖춰질만 하면 싹 들어와가지고 여기 뭐 이야기를 하면 이렇게 하니까 나는 분별력이 모자래갖고 그러면 그렇게 하지. 이래가 아니 저거 하면 돈이 많이 번다는데 왜 안 대주겠어? 이래갖고 줘뿐단 말이죠. 이러면 여기 가져가갖고 홀딱 없애버리는 기라. 정확하게 당해요. 내가 수준이 떨어진데 어째 5억을 너희들이 간수를 하면서 써진단 말이고.